요거의 부분집합 중에서 원소의 개수가 짝수개인 거. 자, 선생님이 봐봐. 선생님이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. 예. 우리는요, 이렇게 돼서 우리 에이비씨 부분집합 한번 구해보자고. 원소가 빵개인 거 어떻게 구했어요? 공집합. 원소의 개수가 한 개인 부분집합. 어떻게 했지? A, B, C 이렇게 세 개 나왔어요. 그쵸? 세 개. 자, 원소의 개수가 몇 개인 거? 두 개인 거. A, B. 그 다음에 어떻게? 에이씨. 그 다음에 어떻게? 비씨. 몇 개 나왔어요? 세 개. 자, 그 다음에 원소의 개수가 세 개인 거. 어떻게 됐어? A, B, C 한 개. 그쵸? 자, 얘를 봤더니요. 우리는 요 세 개 중에서 빵개를 선택하는 가지수 봐봐. 자, 여기에서 세 개가 있잖아. 문자 세 개. 세 개 중에서 아무것도 선택 안 했어. 음. 얘 얼마야? 일이지. 자, 요 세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가지수. 세 개. 여기 세 개. 어, 원소가 하나짜리. 요 세 개 중에서 어떤 거 하나를 택하면 어, 얘가 부분집합이 되잖아. 원소 두 개짜리는 여기에서 몇 개 선택하면 되겠어? 세 개 중에서 두 개 선택하면 아, 에이비 선택하는 가지수 에이씨, 비씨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. 이게 세 개. 세 개 중에서 세 개 선택하는 가지수. 오, 얘 한 개. 그쵸? 자, 그래서 우리는 옛날에 뭐 배웠냐면 요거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총 몇 개다? 이의 원소의 개수. 이거 나왔잖아. 자, 우선 봐봐. 이거 삼 씨 영, 삼 씨 일, 삼 씨 이, 삼 씨 삼. 이거 다 하면 얼마야? 이의 세제곱 아니야. 우리 공식 외웠잖아. 그쵸? 어, 이거랑 이거랑 같다는 거야. 좋아. 이거 알면, 자, 얘 문제 풀어볼게요. 자, 요거가 원소가 지금 여기가 여기서부터 이거 십이냐? 십. 어, 열 개가 있는데 요거의 부분집합에서 원소의 개수가 짝수개인 거. 자, 그러면 열 개 중에서 짝수니까 이 개. 그쵸? 그 다음 열 개 중에서 얼마? 네 개. 열 개 중에서 여섯 개. 열 개 중에서 원소의 개수가 여덟 개인 건 이만큼 나온다는 거야. 열 개 중에서 원소가 열 개인 부분집합은 이거 나오겠죠. 자, 요거가 답이야. 요거 계산해 주면 되겠죠. 근데 나는 요거 계산을 어떻게 할 거냐면요. 요거 이용할게요. 어떻게? 여기에 열 개 중에서 빵 개. 요렇게. 자, 그러면 우리는 요 공식 외웠어. 얼마야? 얘가 얼마지? 이에 몇 제곱인 거야? 자, 십 씨 영서부터 십 씨 일, 십 씨 이 이렇게 차례대로 가는 거. 차례대로 가는 거는 어떻게 된댔어? 이의 십 제곱이잖아. 그러면 짝수개든 홀수개든 가는 거는 이의 몇 제곱이라고? 구 제곱이라고. 이거 외웠잖아. 그쵸? 자, 그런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이거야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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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그쵸? 자, 그럼 얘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이항 해주면 되겠죠. 요 이항. 그쵸? 자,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 십 씨 이서부터 십 씨 사 땡땡땡에서 십 씨 십은요 이의 구 제곱에서 얘 얼마야? 얘 일이잖아. 일. 십 씨 영은 일. 이거 빼준 거. 어, 부분집합 중에서 원소의 개수가 짝수개인 거. 짝수개인 거는요, 얼마 얘 얼마지? 오백십이에서 일 뺀 거. 오백십일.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. 답은 이 번.